자, 인페르노, 인페 만다, 약자로 쓰겠습니다. IBMT. 그리고 햇 느와르 MT. 요거 두 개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이제 이런 것들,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MT, 그리고 이제 블랙나이트 MT가 또 있죠. 어쨌든 시중에 있는 만다린은 요렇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그 차이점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요것은 저희가
만다린을 예약하시면 이런 걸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Carrot은 거의 100% 썼다고 봐도 되죠.
생산하는 임페만다, 혹은 21년형 만다린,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발색이 너무 좋아서 만다린이지만 다크 만다린처럼 보입니다.
임페 만다린은 어떻게 만드냐면은요, 일단 첫 번째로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임페랑 만다린은 기본적으로 호환이 안 됩니다. 호환이 안 돼요. 임페하고 만다린을 백날 섞어봤자 정말 10,000원에도 팔기 힘든 tangerine이 나와요. 거의. 그러면은 인페르노에 만다린을 호환시키려면은 첫 번째는 인페르노에 만다린하고 호환되는 인페르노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거를 우리는 물방울 임페라고 해요. 이렇게 몸뚱이가 있으면 패턴이 물방울 패턴으로 보통 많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그런 식으로 좀 이상하게 나오지, 이렇게 일반적인 밴드 패턴으로 나오진 않아요. 거의. 근데 간혹 밴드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그래서 요거의 특징은 뭐냐면은 일단 어떻게 만드느냐. 인페르노를 만다린하고 겁나 크로스를 합니다. 그럼 이 중에 아마 조상 중에 만다린에서 파생돼서 나온 임페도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알 수 없는 이유로 여기서 괜찮은 퀄리티의 인페르노가 나와요. 그러면은 보세요. 인페르노는 hypo가 없거나 hypo가 하나가 있죠. 만다린은 보통 super hypo예요. 근데 이 만다린도 역시 super hypo로 하면 안 되고 hypo 만다린으로 해야 됩니다. 지금은 재료 구하기가 쉬워요. 지금은 널렸죠. 이런 재료들이. 사실상 거의 대부분 하이퀄이라고 하는 애들은 다 대부분 hypo 만다린이기 때문에 현재에 와서는 어쨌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암컷을 대략 한 30마리 정도, 30마리 정도의 인페르노 암컷을 만다린하고 크로스를 하다 보면은 20, 그러니까 만다린, 그러니까 이거끼리, 그러니까 hypo나 혹은 non-hypo라고 했을 때 대략 한 25% 정도의 hypo가 안 붙은 혹은 hypo가 하나 붙은 요런 인페르노가 나오게 되죠. 그러면은 대략 30마리 정도의 인페르노를 만다린하고 크로스를 하면은 괜찮은 퀄리티에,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인페르노가 나옵니다. 근데 그 인페르노는 hypo 임페여야 돼요. 요렇게 해서 hypo 임페, hypo 인페르노를 얻게 됩니다. 그럼 이 암컷에 hypo가 하나 붙은 만다린을 크로스를 하면은 그게 여기서 봤던, 방금 전에 봤던 요런 만다린이 나오게 됩니다.
요런 게 제가 생각하는 150만원 퀄리티 만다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기본 작업을 엄청난 마리수로 한 2, 3년은 작업을 해야지 요걸 한 마리 얻을 수 있는 거고, 그 이후에는
저희한테 150만원짜리 만다린을 예약하시면 요런 걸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만들기 쉽진 않지만 만들기는 쉽지. 만들기는 쉽죠. 어쨌든 hypo 임페, 만다린하고 호환되는 hypo 인페르노 암컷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캐롯은 거의 뭐 100% 쳤다고 봐도 되죠?
보통 이렇고, 이제 또 그 다음이 이제 het noir를 이용한 이런 건데, 요거는 거의 dark 만다린입니다. Het noir buff를 이용한 만다린. 그래서 암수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암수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한쪽에 het noir가 있거나 양쪽에 het noir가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크로스를 하면은 het noir가 들어가 het noir buff를 이용한 DMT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보통 우리가 말하는 스며드는 형제.
이렇게 말하죠. SM게코의 다크 만다린이 거의 대부분 het noir buff를 이용한 그런 dark mandarin입니다. 그런 느낌. 뭔지 대충 아시죠? 저희도 많이 나와요. 저희도 het noir buff. 그러니까 저희가 말하는 20년형 dark mandarin 혹은 22년형 만다린, 이게 다 het noir buff를 이용해서 만드는 만다린입니다. 요렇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